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오늘 1월 24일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배구가 없죠. 배구가 내일 올스타전이 걸리기 때문에 배구가 없습니다. 지금 NBA는 현재 진행 중인 만큼 적중 기원하고, 자, 오늘 어제 우리 주간이었죠. 자, 주간은 어제 한 경기 틀렸죠, 우리가. 예, 한 경기 틀렸는데, 자, 오늘 한번 올킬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다소 뭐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뭐 어제 우리 일반승 3개 묶어간 것도 들어왔고, 자, 그리고 뭐 어제 역배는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뭐 KB스타즈, 현대캐피탈 편하게 봤죠. 그리고 정관장은 뭐 똥줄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일단 어제 역배 하나가 여기 아쉬웠죠. 자, 오늘도 일단 한번 잘 달려볼게요. 자, 오클랜드 대 센트럴 코스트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클랜드 같은 경우는 최근 6경기에서 자, 많은 골을 넣어주고 있죠. 무려 9골을 터트려주고 있고, 최근 다만 6경기에서 실점률도 7골에 달할 정도로 이 수비진의 불안 요소가 상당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센트럴 코스트 같은 경우는 직접 맥아더 상대로 자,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승점 1점을 챙겼죠. 최근 6경기에서 단 1승만 거둘 정도로 최근에 경기력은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 자, 그리고 특히 원정에서도 실점률이 다소 높은 편입니다. 자, 다만 이 수비수 그리고 골키퍼 이 대표팀 일정을 마치고 뭐 복귀했다는 거는 뭐 일단 호재는 있죠. 그리고 최근 양팀의 맞대결로 보면 자, 2승 1무로 오클랜드가 패배가 없습니다. 최근 3경기에서 센트럴 코스트 상대로 이 가장 최근 경기가 12월 12일 경기였죠. 오클랜드가 2대1 승리를 가져가면서 여전히 이 상대성에 있어서는 자, 오클랜드가 센트럴 코스트 상대로 자, 압도를 하고 있죠. 자, 리그 선두 이 오클랜드의 이 파상 공세를 얼마나 센트럴 코스트가 버텨주냐에 따라서 뭐 승패가 결정날 것 같긴 하지만 여전히 두 팀의 체급 차이는 많이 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클랜드 승, 마엔도 한번 노려보고, 언오바는 다득점 쪽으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자, 원주 DB 대 울산 모비스죠. 자, 원주 DB 대 울산 모비스인데, 자, 이 경기 같은 경우는 3.5점을 받았습니다. 울산 모비스, 자, 원주 DB죠. 자, 3.5점을 받았고, 일단 울산 모비스 같은 경우는 휴식기 이후에 이 SK하고 있죠. 이 서울 SK하고 자, 홈에서 78대 71로 승리를 하면서 2연승을 달려오고 있죠. 뭐 그날 해먼즈가 복귀를 해주면서 자, 맹활약을 펼쳐줬죠. 그리고 무엇보다 서명진이 무려 19득점을 올려주면서 자, 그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3쿼터였죠. 3쿼터 때 역전을 허용했지만 이 4쿼터 중반까지는 조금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했죠. 그러면서 이제 4쿼터 마지막에 이 승부처에서 이 서명진의 이 결정적인 뭐 자유투가 조금 크게 작동을 했죠. 그리고 DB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 휴식기 이후에도 자, 지금도 자, 엄청난 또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부산 KCC 상대로 99대 74 이 대승을 거두면서 2연패에서 탈출을 했죠. 이 전반기 막판에 부진했던 이 앨런슨이 살아나 주면서 자, 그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효근도 그날 22득점을 올려줬죠. 뭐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긴 했지만 이 3점슛 라인에서 2배 이상 차이가 났죠. 그리고 이 턴오버도 단 4개만 범할 정도로 이 턴오버를 줄이면서 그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올 시즌 3번의 맞대결에서 올 시즌 3번의 맞대결에서 자, 이 DB가 자, 전승을 걷고 있죠. 전승. 예, 전승을 걷고 있고 휴식기 이전에 그리고 이후의 경기력은 여전히 다르다고 봅니다. 휴식기 이전에 부진했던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이어지면서 자, 이 휴식기 이후에 자, 경기에서 대승을 거뒀고, 그리고 이 무스타파 이 옵션, 무스타파의 경기력도 많이 올라온 상태죠. 이 모비스 같은 경우도 최근 2연승을 달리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뭐 피게로도 아시아 쿼터제로 들어왔죠. 다만 여전히 전력면에서는 좋다고 보기에는 어렵지 않나. 분명히 서명진이라는 이 뭐 가드, 뭐 승부처에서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서명진이 있긴 하지만, 자, 꾸준하게 올 시즌에 그렇게 활약을 해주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이 포워드 라인에서 정효근, 강상재가 버티고 있는 이 골밑 싸움에서도 DB가 유리하게 좀 가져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는 뭐 우리가 뭐 보는 대로 원주 DB 승, 마헨. 자, 마엔. 자, 그리고 오버까지 한번 노려봐야 되겠죠. 예, 오버까지. 자, 그리고 이제 서울 SK 대 대구 가스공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SK 대 대구 가스공사죠. 자, 오늘 일단 보시면 이 국내 핸디가 조금 상당히 생각보다 높아요. 자, 6.5점을 받았습니다. 6.5점. 예, 핸디 조심해야 되겠죠. 자, SK는 휴식기 이후에 <clears throat> 모비스 원정에서 71대 78로 패배하면서 2연승이 중단이 됐죠. 전반 뭐 팽팽하게 갔고 뭐 4쿼터 중반까지 팽팽하게 갔죠. 다만 이 마지막에 이 턴오버를 잇따라 허용하면서 그 경기를 패배를 먹고 말았죠. 뭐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이 34대 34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 외곽슛이죠. 외곽슛. 그날 단 이 3점 슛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갔다는 거는 여전히 어려웠지 않나. 그리고 턴오버도 12개 이상을 범했죠. 예, 그러면서 이제 패배의 원인이 됐다고 봅니다. 뭐 원희, 뭐 그리고 다니엘, 많은 득점을 넣어주긴 했지만 역시나 이 다니엘의 턴오버가 뼈 아팠다. 자, 그리고 이제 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이 휴식기 이후에 가졌던 삼성과의 원정에서 이 85대 92로 패배를 하면서 2연패에 빠졌죠. 뭐 전반전서부터 그냥 제공권이 완전히 밀리면서 뭐 수비가 초토화가 됐죠. 그리고 뭐 턴오버도 뭐 적게 범했지만 역시나 이 3점슛 라인에서 아쉬웠고, 뭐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이 상대방보다 13개가 떨어졌죠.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완전히 밀렸다고 봅니다. 역시나 이 후반으로 갈수록 여전히 이 수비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가스공사입니다. 자, 올 시즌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자, 2승 1패로 SK가 자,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뭐 원이라는 이 버티고 있는 이 용병 라인업에서는 당연히 SK가 유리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고, 그래도 뭐 연패를 뭐 잘 당하지는 않죠, SK가. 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직전 경기를 패배하면서 다시 위기가 저는 왔다고 봅니다. 이 백코토진의 수비력은 뭐 여전히 뛰어나긴 하지만 뭐 전체적인 수비에 대한 아쉬움은 있죠. 그리고 라건아가 뭐 분전하고 있긴 하지만 체력적인 어려움도 있지 않나. 그래서 매치업상 다 따져보면 SK가 외곽에서만 조금 조심해주면 서울 SK 승, 그리고 마엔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봅니다. 그리고 언오바는 양팀의 득점력을 봐서는 우리가 언더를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하나은행 대 삼성생명으로 넘어갈게요. 자, 하나은행 대 삼성생명입니다. 여자농구죠. 자, 여자농구고. 자, 우리가 직전 경기 이제 하나은행, 우리은행 원정에서 63대 51로 승리를 하면서 우리가 또 하나은행을 잘 봤죠. 자, 63대 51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러면서 자, 6연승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뭐 전반 초반서부터 3점 슛을 많이 내주면서 뭐 접전인 상황까지 있긴 했지만 그래도 뭐 박소희, 뭐 정현, 이지마 사키 이 3점슛 라인에서 맹활약을 또 터뜨려 주고, 그리고 진안이 골밑에서 버텨주면서 뭐 전반전에 39대 31로 승리를 가져갔죠. 뭐 4쿼터 때도 이 김정은 뭐 지난해 활약으로 48대 39로 달아나면서 사실상 거기서 저는 끝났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3점슛 라인에서는 뭐 5대 9, 뭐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44대 47 뒤졌지만 이 턴오버 그리고 이 막판의 집중력 싸움에서는 하나은행이 앞서면서 그 경기를 승리를 가져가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요. 자, 그리고 삼성생명 같은 경우 직전 이 KB스타즈 자, 원정에서 이 74대 61로 승리하면서 이 3연패에서 탈출을 했죠. 3연패에서 탈출을 했고, 뭐 전반전부터부터 수비가 잘 됐죠. 그리고 3점슛도 적당히 터져주면서 이 35대 28로 앞선 채 끝났고, 그리고 3쿼터부터 이해란의 연속 득점으로 점수 차이를 벌렸죠. 사실상 이 3쿼터 때 저는 끝났다고 봅니다. 그날 이해란이 뭐 23득점, 윤예빈도 이 3점슛 4개 포함해서 22득점 올려줬죠. 자, 그리고 이 3점슛 라인에서도 얘네들이 압도를 했고, 뭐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얘네들이 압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턴오버를 상대방보다 줄이면서 승리를 가져갔지 않나. 자, 올 시즌 일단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이 3승 0패로 하나은행이 전승을 걷고 있죠. 전승이고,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최근에 3연패로 부진하다가 지난 경기 뭐 윤예빈, 뭐 이해란의 활약으로 뭐 KB스타즈를 무너뜨리기는 했죠. 하지만 여전히 이 수비에 대한 부담감이 있죠. 뭐 이주연도 복귀를 했고, 뭐 윤예빈도 많은 득점을 내줬습니다. 다만 여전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3점 라인에서 안 터져주면 삼성도 되게 힘든 경기를 하죠. 그리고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자, 6연승으로 상승세를 달리고 있죠. 뭐 지금 뭐 적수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예전 우리은행 그 잘 나갔던 그 우리은행 시절에 그 모습이 보이죠. 뭐 골밑, 외곽, 뭐 그리고 이 수비 조직력, 자, 모든 면에서 하나은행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이후에 일주일 만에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뭐 체력적으로도 앞설 수밖에 없죠. 예, 지난해 높이를 바탕으로 이 삼성생명 이 배혜윤, 뭐 이해란만 조금 묶어주면 이 경기도 하나은행이 저는 가져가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은행 승, 마헬. 그리고 자, 언오바는 자, 오버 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리즈번 대 애들레이드로 넘어갈게요. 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브리즈번 같은 경우는 최근 6경기에서 10실점을 허용할 정도로 많은 실점을 허용하고 있죠. 뭐 수비 불안의 요소는 여전히 강한 팀이고, 직전 뭐 애들레이드 상대로는 최근 3경기 뭐 연속 무패를 기록할 정도로 뭐 상대 전적에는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이 오셔, 제이 오셔가 지금 부상으로 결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애들레이드 같은 경우는 직전 자, 이 멜버른 빅토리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6경기에서 평균 이 3.3골이 나와줄 정도로 이 다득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도 지금 2경기 연속 무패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국제대회 일정을 마친 선수들이 복귀를 했기 때문에 뭐 전력적인 면에서는 거의 완전체에 다다르지 않을까. 그래서 최근 양팀의 맞대결을 봤을 때는 12월 7일 날이었죠. 그때 브리즈번이 1대0 승리를 가져갔죠.
자, 그리고 자, 오늘 브리즈번 같은 경우는 자, 전력 누수가 지금 상당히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이오션, 뭐 브라제테, 뭐 아마나티디스, 그리고 이 스타이지 이 부상으로 이탈해서 전력 누수가 상당한 반면에 애들레이드 같은 경우는 아까 국제대회에서 돌아온 선수들이 다 복귀를 했기 때문에 화력 대결에서는 애들레이드가 조금 더 유리하게 가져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양 팀의 뭐 득점력, 실점력을 봐서는 뭐 여기서 제일 좋아 보이는 거는 당연히 오버가 제일 좋아 보이죠. 그리고 애들레이드 프렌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 경기를 넘어가고, 자, 그리고 이제 여자 농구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은행 대 신한은행입니다. <clears throat> 신한은행 경기고, 자, 이 경기는 4.5점을 받았습니다. 예, 우리은행이 4.5점을 받았고, 잠시만요. 자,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직전 이 BNK 원정에서 자, 63대 65로 패배를 먹으면서 2연패죠. 이 전반전에 조금 공격은 잘 안 풀렸죠. 그래도 뭐 아야노, 김단비 중심으로 잘 비비면서 잘 갔죠. 그리고 이제 우리은행이 3쿼터부터 이 실점을 조금 많이 허용을 했죠. 그리고 하면서 이제 두 자릿수로 벌어졌다가 또 아야노 뭐 강계리 3점씩 터져주면서 이 44대 53으로 끝냈죠. 그리고 4쿼터 초반에 많이 다 따라갔습니다. 다만 마지막에 이 김단비의 턴오버가 많이 뼈아팠지 않나. 리바운드 싸움에선 얘네들이 앞섰죠. 하지만 이 턴오버에서 자멸을 했다고 봅니다. 그날 아야노가 15득점을 올려줬죠. 그리고 이 김단비가 14득점을 올려줬는데 역시나 이 마지막 때 조금 승부처에서 다소 아쉬웠고, 자, 그리고 직전 이 신한은행, 자, 신한은행 경기죠. 우리가 그때 일요일 날이었죠. 야, BNK 자, 원정에서 2차 연장까지 갔다 왔죠. 우리가 그때 이 신한은행 자, 역배를 잘 봤습니다. 그냥 생역배를 주력으로 가져갔죠. 그러면서 9연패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이 85대 79로 승리를 가져갔죠. 역시나 이 미마루이였죠. 그날 승리의 주역은 저는 미마루이라고 봅니다. 자, 미마루이가 잘 버텨주면서 그 경기를 연장까지 끌고 가면서 1차 연장 그리고 2차 연장까지 가져갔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신지현이가 살아났다는 게 고무적입니다. 이 3점슛, 뭐 턴오버 다 뒤졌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압도적으로 가져갔죠. 그날 미마루이가 자, 올 시즌 최다 득점이었죠. 36득점을 올려줬고 신지현도 그날 자, 17득점을 올려주면서 이 팀 승리에 이렇게 기여를 하지 않았나. 자, 올 시즌 일단 세 번의 맞대결에서 보시면 자, 우리은행이 전승이죠. 예, 우리은행이 전승이고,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자, 신한은행이 BNK 썸전에 보여줬던 경기력을 보면 저는 누가 이겨도 안 이상하다고 봅니다. 이 선수단 구성에서 보면 우리은행보다는 신한은행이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신한은행 선수들만 보면 자, 지금 하위권에 있을 팀이 아닌데 지금 하위권에 있는 팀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미마루이가 부상으로 올 시즌에 출전 시간이 상당히 줄었지만 자, 직전 경기 미마루이가 엄청나게 뛰었죠. 그만큼 미마루이가 경기 시간을 늘렸을 때 골밑에서는 신한은행이 가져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은행 같은 경우도 지금 2연패를 당하면서 주춤하고 있는데 자, 3점 슛이 우리은행이 최근에 잘 터져주죠. 다만 이 3점 슛이 막혀버리면 답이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김단비의 의존도가 심하다 보니까 김단비가 후반으로 갈수록 지치는 경향이 조금 많죠. 그리고 막 노마크 찬스도 못 넣을 때도 많고 이 다양한 선수들이 3점슛 터지고 있긴 하지만 골밑 싸움에서는 밀려버리면 이 경기는 이 신한은행이 가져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봤을 때는 뭐 골밑, 외곽, 최근에 신한은행 외곽도 잘 터져주죠. 외곽 싸움에서도 이 신한은행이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도 신한은행, 자, 역배승, 그리고 프렌, 자, 언오바는 언더 쪽으로 볼게요. 언더. 자, 언더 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성생명, 아니, 서울 삼성 대 수원 KT로 넘어갈게요. 자, 서울 삼성 대 자, 수원 KT죠. 자, 수원 KT고, 자, 이 경기는 뭐 거의 동배 수준으로 받았죠. 자, 오늘 이 경기의 키포인트는 이 김선형의 복귀 유무죠. 저도 일단 뭐 김선형이 뭐 복귀할지 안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삼성은 휴식기 이후에 가졌던 이 가스공사 상대로 홈에서 92대 85로 승리를 가져갔죠. 뭐 니콜슨, 뭐 이관희 뭐 중심으로 잘 풀어나갔다고 봅니다. 전반전 뭐 3쿼터 끝날 때 보면 뭐 73대 63으로 10점 차 앞선 채로 끝났죠. 뭐 4쿼터 초반에 심승민한테 조금 득점을 내주긴 했지만 역시나 뭐 리바운드 싸움에서 압도적으로 앞섰고, 그리고 무엇보다 3점 라인에서 많은 3점슛 터져주면서 승리를 가져갔죠. 그리고 니콜슨이가 24득점을 올려줬고, 뭐 이관희도 18득점 올려줬죠. 그리고 KT 같은 경우는 휴식기 이후에 자, 정관장 상대로 또다시 한번 패배를 했습니다. 62대 73으로 패배하면서 연승이 중단됐죠. 뭐 김선형이 엔트리에 들어왔지만 자, 출전은 하지 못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에 악재는 하윤기가, 자, 저는 시즌 아웃에 이게 조금 크다고 봐요. 지금 하윤기가 없다 보니까 그날 전반전에 뭐 21대 0도 나왔죠. 이 골밑에서 너무 아쉽죠. 리바운드 싸움이 무려 18개나 차이 날 정도로, 자, 데릭 윌리엄스가 이 3점 라인에서는 잘해주긴 있긴 하지만 자, 리바운드 싸움에서 조금 다소 약하죠. 그리고 3점 슛도 이 KT가 상당히 안 터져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골밑의 우위를 가져가지를 못했죠.
일단 올 시즌 3번의 맞대결에서는 홈팀이 모두 승리를 가져갔고, 자, KT가 2승 1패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역시 홈팀인 삼성이죠. 예, 삼성은 뭐 8연패까지 올 시즌에 당하면서 최악의 흐름으로 가져가다가 최근 3경기에서는 그래도 2승 1패를 거두면서 이 분위기 반전을 이뤘죠. 그리고 무엇보다 니콜슨이랑 이간희가 다시 한번 살아나 주면서 이 팀 분위기도 어느 정도 자 올라와 있는 상태고, 뭐 휴식기 이후에 가스공사 전에서 보셨다시피 이 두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뭐 용병 매치업, 그리고 외곽 매치업, 그리고 골밑 매치업에서도 서울 삼성이 조금 유리하게 가져가지 않을까. 뭐 김선형이 뭐 복귀한다 하더라도 자, 오랜만에 돌아오기 때문에 크게 뭐 기대는 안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서울 삼성 자, 역배승, 그리고 프렛, 언오바는 다득점 쪽으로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죠, 형님들. 메가서랑 자, 멜버른 시티입니다. 멜버른 시티. 멜버른 시티고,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일단 메가서 같은 경우는 센트럴 직전 경기 센트럴 코스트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기록을 했죠. 예, 승점 1점을 챙겼고, 뭐 최근 6경기에서 10실점을 할 정도로 뭐 수비에서 여전히 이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두 경기 홈에서는 승리가 없긴 하지만 역대 맞대결로 봐서는 멜버른 시티 상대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메가서 일단 멜버른 시티 같은 경우는 뭐 직접 오클랜드 FC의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뭐 분위기 반전을 이뤄내긴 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지금 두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할 정도로 이 수비 밸런스를 상당히 좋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번 경기 앞두고 이 부상에서 돌아온 선수들이 합류를 하면서 뭐 전력적인 면에서도 자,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많죠. 양팀의 6경기 맞대결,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서 이 3번의 무승부가 나왔을 만큼 이 두 팀은 항상 만났을 때 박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최근 맞대결 전적이 12월 23일 경기였죠. 그 경기에서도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이 상성에 대한 경기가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역시나 이 경기도 뭐 무승부가 제일 좋아 보이고, 일단 메가서 프렌, 자, 그리고 언오바는 자, 언더 쪽으로 보고 해서 오늘 주간 경기 8경기 마무리 짓겠습니다.